플레 두 개 넣고 포지션 조합. 오! 배영수! 공사 배영수 떴다! 형들 이거 몇 번가? 왔다! 제발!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거 일단은 복권! 복권 까고 선수들 그리고 카드, 오늘 카드 정말 많거든요. 한 백 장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이래저래 해가지고 백 장까지는 안 되나? 예. 자, 먼저 복권! 복권! 복권 이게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 맥시멈 터지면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백만이거든요. 복권 오지게 많이 모아놨으니까 한번 까, 한번 쭉쭉 까볼게요. 오, 이만! 이만이 지금 맥시멈이네. 이만. 오랜만에 방송해요 진짜로. 컴프야 라이브. 이만 구천팔백 현재까지. 아, 이거 까는 것도 근데 귀찮다. 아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매크로로 깔 수 있어? 진짜? 오케이, 대박은 없구요. 역시. 아, 대박 없네요. 사백 장을 넘게 깠는데. 이놈의 컴프야. 자, 레어 복권 백 장. 아, 레어는 확실히 잘 터진다. 야, 삼만 구천. 삼만 구천. 육만 육천. 오. 에이, 육만이 최고네. 자, 마지막 플래티넘 복권. 오, 이십, 백, 천, 만, 십만, 이십일만. 오, 플레가 다르네. 이십일만. 이십일만. 아니요? 아, 지금 최대치야? 그만, 그만 까야 되겠다. 이십일만이면 잘 터진 것 같은데? 그죠? 어, 최대치여서 안 되겠다. 아니, 그냥 다 까볼까요? 어차피 아홉 개인데? 이십일만이면 대박이네. 그죠? 어, 이십일만이면 아까 대박이네. 오. 오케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 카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하. 반갑습니다, 형님들. 히어로 카드부터. 따다단. 예, 의미 없고요. 코치팩, 코치팩부터 까볼게요. 자, 일단 라인업 한번 보여드려야죠. 라인업 뭐 다 아시겠지만, 형님들. 예. 팀 관리. 제가 아직 코치를 다 못 맞췄어요. 예, 근데 라인업은 요 정도. 예. 요 정도. 네, 투수 쪽에서 이제 올플레이 하나, 하나 안 되고, 팀 전력은 일일팔사이. 예, 코치는 좀 약해요. 아직 삼성 코치가 별로 없어. 코치팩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치가 좀 나와야 되는데, 코치가 열 장.
어, 테두리 있다, 이거. 테두리 두 개. 오, 테두리 많은데? 뭐야, 김기태. 테두리 많은데? 제발 삼성것 좀. 아, 오! 아, 까비! 뭐야? 주력. 동일팀 선수가 일곱 명 이하일 때, 아이, 뭐야, 씨. 아, 그래도 일단 플레. 근데 테두리 많다. 대박. 잘 떴는데, 한용덕. 윤남호. 아, 근데 삼성께, 와, 근데 왜 이렇게 잘 떴어? 테두, 여기 플레 하나 또 있다. 플레 하나 또 있어. 어, 플레 세 개! <laughs> 김성근, 김성근. 어, 김성근. 어, 깜짝이야. 오버롤 백일 이하 타자들 모든 능력치. 오, 팔십구 년도. 예, 외인구단 변화구. 오, 김성근. 아, 근데 삼성께 나와야 되는데. 제발. 아, KT 타자. 아, KT 이거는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근데 플레 세 개면 진짜 잘 나왔네요. 예. 코치팩 열 개 중에서 플레 세 개면 야신 나왔어, 야신. 어, 나쁘지 않은데? 일단 좀 바로 밖으로 가볼까요, 일단? 예. 일단 어찌됐든 간에 지금 제가 의미 없는 코치진들이 있어서 마스터. 이렇게 하면 성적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아, 야신. 자, 이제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타자팩. 자, 김재현. 라이브 구단, 어, 선택팩은 좀 나중에 까고, 구, 선, 구단 선택할 수 있는 거, 라이브 선수팩. 어, 코치진 맞추는 게 빡세요. 코치진을 맞춰야 빨리빨리 오르는데, 코치진 막, 맞추는 게 빡세. 자, 그 다음, 고급 골드팩 쭉쭉 가볼게요. 아, 만용 뭐야? 내가 진한 용은 아는데 만용 뭐야? 플레가 없는 것 같죠, 지금? 네, 플레 없는 것 같죠? 플레 아니면 빨빨 까야 돼. 어! 아, 김상진. 별로야. 플레 아니면 빨빨 깔게요.
이거 플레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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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와, 류중일 커. 야, 이거는 갖고 있어야 되겠다. 등산권. 오, 이거 좋은데? 류중일 커. 히어로인데 팔십이야, 오버롤. 뒤에가 좀 별로네, 근데. 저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자. 류중, 어, 이거 플레 같은데? 아! 야, 오버롤 좋다, 이거. 이것도. 서동욱. 야. <gasps> 야! <laughs> 아, 근데 슬러거 이가 조금, 야, 이거 대박이다. 이 카드도 좋다. 근데 이 이가 조금 안 좋긴 한데, 레전드 슬러거 배머. 뒤에도 엄청 잘 붙었고. 자, 이것도 플레네요. 어! 잠깐만. 요거는, 요거는 쓸만하다, 나. 나 선발 없거든요? 아, 뒤에가 좀 구리네. 오버롤 칠십팔이면 나쁘지 않은데, 뒤에가 좀 구리네. 아, 이거는 내가 쓸 수 있겠다. 원쓰리. 예, 제가 쓸 수 있겠네요, 이거는. 제 선발 진짜 안 좋거든요, 투수 쪽이. 오케이. 바로 쓸 수 있는지 한번 가볼까? 등산권 있나, 나 혹시? 등급 변경권? 아, 등급 변, 뒤에가 좀 안 좋은데, 음, 등급 변경권 다 썼어, 이승엽한테. 자, 라인업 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번 올려볼게요. 올리면 오가 올라가는 거잖아. 근데 내가 지금 투수가 팔십칠. 그러면, 일단 여기 일, 일로 올려. 팔십사. 오, 이러면 선발로 쓸 수 있겠네. 십까지 등업하면, 예, 전병호보단 좋을 것 같은데요, 확실히. 예. 올플레, 올플레 맞췄다, 이제 올플레. 드디어. 아씨. 자, 다시 한번 가봅니다. 가봅니다. 황규봉. 야, 이거 좋다. 이거 등산권 쓸만 하지 않나? 칠십삼이면 오버롤? 황규봉? 황규봉 일단 보류. 아, 팀덱 올리기가 이렇게 힘드네. 음. 팀덱 올리려면 근데 시너지랑 저거를 올려야 돼. 김현욱 칠십. 시너지랑 코치진을 올려야 돼, 코치진을. 그게 급해. 와, 양준혁 뭐야. 안시용. 어, 커 많이 나오네.
자, 조합 한번 하, 해보고 올게요. 예. 조합 몇 번만 해볼게요. 선수 조합. 이제부터가 진짜다. 플레, 풀, 히히. 일단 삼성권 빼고. 스스, 스스. 에이씨. 와, 골글 이병규 뭐야. 이번 주 한 두 개는 먹어야 되는데, 지금 많이 까기 때문에. 유네스키 마야. 예. 노이트 했다가 좀 망가졌던 선수죠. 예. 플레 두 개 넣는 거 좀 오반가, 형들? 플레 두 개 넣는 거 조금 오바야? 아, 없네, 없네. 김현수 좋다, 김현수. 와, 김현수 카드 좋다, 이거. 김현수 뭔데 저렇게 오버롤이 높죠? 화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이사말로도 한번 해보려고요. 와, 오버롤이 팔십오야. 십오 김현수. 선발은 포지션 조합. 그래, 그거 해보자. 포지션 조합. 맞아, 내가 선발 필요하니까. 포지션, 선발. 두 개? 선발이 이렇게 없어, 근데. 플레 두 개 넣고 포지션 조합. 오! 배영수! 공사 배영수 떴다! 형들 이거 몇 번 가? 왔다! 제발! 오, 잠깐만. 잠깐만. 어, 뒤에 넘어갔어. 뒤에 넘어갔어. 어, 뒤에 넘어갔어. 오, 난리 났어. 오! 어, 흥분해가지고. 흥분해가지고. 뒤에 넘어갔어. 미안해, 미안해. 어, 흥분해가지고. <laughs> 뒤에 넘어갔어. 아이고, 아이고. 오. 공사 골든글러브 엠브이피 아니냐고? 뒤에 넘어갔어. 나 일 번 느낌 오는데 살짝 일 번? 일 번 가볼까? 와, 제발. 나 진짜 선발 너무 필요해, 영수 형. 제발. 일 번, 제발. 와! <laughs> 오케이! 일 번 배영수! 떴어요, 떴어요! 뒤에를 봐야 돼요, 형님, 뒤에를 봐야 돼요. 와, 지렸는데 이거 하나 먹었네. 와, 골든글러브 먹었네. 미쳤네, 미쳤네. 와, 일 번 갔는데, 일 번 누구냐? 일 번 누가 얘기했냐? 와, 이거 하나 먹어요. 제가 배영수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골든글러브에 비할 바나, 뒤에? 아, 뒤에 일단 먹어야 되겠다. 어, 킵해줄게, 킵해줄게. 어우씨. 일 번 지렸다리. 아, 나도 일 번 가고 싶긴 하더라고. 네, 오케이, 오케이. 퀵 하나 줄게. 와, 근데 뒤에 조금 구리긴 한데, 오버롤이 팔십육이에요. 와, 요거 이따가, 이따가 라인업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예, 포지션 조합. 그래, 우리 포지션 조합 하라고 했던 우리 유럽님, 오케이. 간다. 퀵 하나 간다. 그래, 내가 포지션 조합을 했어야 돼, 참. 네, 그거를 잊고 있었어. 내가 어차피 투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투수나 이루수. 어, 지금 안 조지네. 이따가, 잠깐만. 이따가, 이따가 다시 해줄게. 이따가. 지금 약간 렉 걸려. 이따가 줄게요, 유럽님. 오케이. 와, 지렸네. 오랜만에 득했네, 진짜. 포지션 조합 투수 근데 한 번밖에 못하네. 아, 있, 있구나, 김상진. 포지션 조합 한 번만 더. 선발. 김상진. 아, 여기에서 스스스 이렇게? 아니다. 선발이 가야지. 오버롤 좀 높은 거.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한 번 더. 아, 없네. 이번엔 없네. 이선희. 근데 오버롤 너무 약한데, 이선희? 저거는 나와도 못 쓰겠는데? 이선희는 일단 놔두고. 포지, 포지션 조합은 이제 못하겠네. 선발이 없어서. 아니야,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지금 못하네. 이선희를 넣어야 되네. 포지션 조합 하려면. 그러면 이루수 한번 노려볼게요, 형님들. 이루수. 이루수. 자, 이루수 좀 필요하거든요. 일단 조합 그만해보고 조금 더 까본 다음에 이루수 나오는지 보고 포지션 조합 한번 해봅시다. 조금 더 까고. 네. 조금 더 까보면 또 이루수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음. 어! 와, 구대성 좋, 좋다, 이거. 오버롤은 팔십삼. 허규옥, 외야. 칠십오, 오버롤. 삼성 잘 나온다, 오늘 근데. 오늘 좀 끝발 좀 붙네. 김시진, 박진만. 오늘 그래도 좀 좋은 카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다시 가볼게요.
와, 배영수 <laughs> 커리어 하이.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거든요. 배영수 커리어 하이. 예. 이거는 이따가, 어차피 골든 글러브기 때문에 무조건 골글 써야 되고. 아니야, 오늘 한 두 개만 먹으면 이득이야. 이 정도 까면 그래도 두 개는 먹어야 돼. 자, 마지막 골드펜 마지막. 배영수 왜 이렇게 잘 떠? 나바로 떠야 된다고 지금 나바로. 자, 그 다음에 백 퍼센트 플래티넘 팩. 삼성? 어? 삼성인데 일단 오버롤이 구리다. 불펜인가? 아, 오버롤 왜 이래? 에이, 뭐야 이거. 뭐야? 슬러거 C. 슬러거 C는 나쁘지 않은데, 아, 뭐야 이거. 버려 버려. 뭐야. 구단 선택 플래티넘 팩 갑니다. 삼성. 아, 뭐야. 오버롤 뭐야, 칠십삼. 조동찬 뭐야, 뭐야. 어, 이 카리스마 C. 카리스마는 좋다. 이게, 그럼 오버롤이 칠십팔이네? 지금 컨디션 회복하면 오버롤 칠십팔에 주력이 왜 이렇게 높아? 카리스마 C는 좋네. 음. 다시. 오! 오! 오버롤 팔십. 방망이 보이는 거 타자야. 오! 정확 성공. 파워가 똑딱이네? 똑딱이면은 좀 내야수 느낌 나는데? 약간 똑딱이 나는데? 아, 김성래. 오! 아, 뒤에가 좀 안 좋다. 김성래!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팔십 오버롤 팔십이면? 제가 이루수가 조금, 근데 이루수가 제가, 일단 이건 벤치 멤버로 써야 되겠다. 제가 신명철이거든요. 신명철? 예. 신명철 커리어 하이. 음, 이거는 벤치 멤버로 써야 되겠다. 벤치 멤버로. 그쵸? 예, 이 정도면 그래도 이득이긴 한 것 같아. 김성래면, 팔 호 김성래, 오버롤 팔십이면, 뒤에만 좀 괜찮게 하면, 예. 요거는 일단 보관. 오케이. 오늘 많이 먹네. 자, 구단, 단일 연도팩은 좀 뒤로 하고, 라이브 구단 선택 플래티넘. 지금 삼성에서 제일 좋은 게 뭐지? 삼성에 좋은 선수가 별로 없는데, 헬리? 헬리가 제일 좋은가? 헬리 먹는 게 낫겠다. 헬리가 최고잖아. 어.
투수. 제발 헤일리. 아씨. 구자욱 아니면 헤일리. 아, 근데 이거 누구야? 김원곤 같은데? 스탯이? 아, 킹동엽 뭐야? <laughs> 아이, 제일 못 쉬고 있잖아, 킹동엽. 킹동엽, 킹, 아, 뭐야, 킹동엽이 삼성에서 제일 못하는데. 아, 헤일리, 씨. 아니, 응원가 일투 아니야, 킹동엽 지금. 아니, 킹동엽 뭐야? 아이씨. 아니, 삼성에서 제일 못하는 선수가 나왔어. 아, 이거 너무 억울하네. 정말. 예. 구단 선택팩 다시 한번 가볼게요. 헤일리 나와야 되거든요. 헤일리. 헤일리나 구자욱. 제일 삼성에서 잘하고 있는 선수들. 아, 보관함. 조합 한번 다시 가볼게요, 일단. 아, 선수 조합. 일단은 투수 쪽에서 선발 한번 다시 할 수 있나? 불펜 조합은 좀 별론 것 같고, 선발 조합이 이선희를 갈아야 되는데, 형들 이선희 이거 갈만하지? 이선희 한번 갈까? 이선희 갈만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있는 투수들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야존지 승승장구. 이거 갈만하지? 이거 한번 갈자. 이걸로 포지션 조합. 어. 이걸로 포지션 조합 한번 가자. 별로야, 별로야. 이거 어차피 갖고 있어봤자 못 써. 선발 두 개, 오케이. 선발, 오버롤 좀 좋은 거. 오케이. 자, 포지션 조합 다시 한번 갈게요. 아, 별로네. 아, 리오스, 야고스, 야고스. 선발 한 번 더 되나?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가볼까? 이렇게? 음. 이거 포지션 조합 마지막 어때요? 가볼게요. 와, 좋은, 좋은 카드는 많다, 근데. 송승준도 괜찮고, 이대진 좋고, 정민철 좋고. 자, 일단은 오늘 거의 그 위치가 나왔던 것 같아. 대진이 형 한번 노려보자, 대진이 형. 예, 이대진 좋다. 삼 번? 머진이 형 좋다. 삼 번. 그래, 그 자리가 잘 나온다니까. <laughs> 근데 서군이지. 대진이 형 서군이잖아. 이거 못 쓰잖아. 이거 쓸 수 있는 거야? 제자리가 잘 나와, 은근히. 제자리가 잘 나오는 것 같아. 골글 안 되지? 이거 서군이잖아. 동군이면 어떻게 써볼 수 있는데. 예. 아, 이거 좀 아깝다. 어, 결자 해지. 뒤에 좀 별로긴 한데 오버롤이 팔십오면 되게 좋은 카드인데.
음. 머진형 쓰고 플레 S를 쓰, 쓰다고 그거, 그 방법도 있고, 예. 아니면 동근서군 하든지, 음, 동근 포기하고 플레를 갈 수도 있고. 자, 일단은 보류. 대진형 보류. 자, 일단은 저거 뭐야, 한 개 돌파 좀 돌려놓을게요. 영수형 어차피 카드 먹어야 되니까. 이거는 일반 돌파해도 되지 않나? 오케이, 일반 돌파 하나 매기고 선수 조합 한 번 더. 포지션 이 루 조금, 이 루 또 안 떴나? 이 루 성내용 갈 순 없고. 예, 골영수 먹었어요. 제가 외야도 좀 약한데 외야 포지션 조합 한번 갈까? 외야? 외야 가자, 외야. 플레 두 개 넣고 한번 가보자. 외야. 외야 포지션 조합. 제가 외야도 조금 약하거든요. 아, 외야 포지션 같아야 되는구나. 그러면 외야도 포지션이 같아야 돼요. 씨. 알에프, 알에프, 알에프. 오케이. 와, 김종모 팔십삼. 강종피엘 좀 애매한데? 컨디션 떨어지면 칠십. 아, 그 자리 간다. 일단, 일단 그 자리. 아, 심정수를 그냥 나와. 아니, 심정수가 들어갔는데 심정수가 나왔네. 아, 이거 뭐야. 예. 자, 랜덤 조합 한번 해볼게요. 랜덤 조합. 네. 아니, 심정수가 들어갔는데 심정수가 나왔네. 자, 일반 조합. 음, 젊어져서 나왔네. 강태현 뭐야? 아, 기대, 기대감도 없어. 송은범 라이브 카드. 송은범 라이브 카드면 불펜인데, 근데 불펜을 형들 포지션 조합은 좀 별로지. 불펜 포지션 조합은. 예. 불펜이 체력이 좀 딸리니까 선발은 불펜로도 수도 있어서, 예. 그쵸. 좀 별로죠. 근데 확실히 플레를 두 개 넣어야 좀 좋은 게 나오는 것 같아. 느낌상. 내 느낌상. 플레를 두 개 넣어야. 아, 플레 보존용. 예. 플레 보존. 네, 아무거나 가겠습니다. 플레를 두 개를 넣어야 체감상 좀 좋은 선수가 나오는 것 같아.
오케이. 김강률. 다시 그 위치 한번 가볼게요. 일단 김강률. 친추 자리에 한 자리 있어요. 자, 라이온. 자, 다시 한번 카드 까보고, 예. 카드 조금 남았으니까. 자, 구단 선택백. <clears throat> 형들 나바로 십사 년도지. 십사가 나바로 골글 아닌가? 십오, 십오인가? 십사, 십오에 둘 다 잘했는데. 나바로 연도 십오야? 아이, 뭐야. 그럼 십오 년도, 연도팩은 십오 년도로 가볼게요. 십오가 더 좋아? 오케이. 십사 서건창이야, 골글? 아, 이거 별, 구단 선택팩 진짜 별로네. 그러면 십오, 십오로 가야 되겠네, 연도팩은. 이만수. 근데 이만수는 진짜 오버롤이 좋다. 와, 로하스. 근데 로하스 이렇게 잘하고 있지 않은데? <laughs> 로하스 똑딱인데, 요즘에. <laughs> 자, 구단 선택 라이브 팩. 예. 로하스 이렇게 자거로 잘하고 있지 않은데? 로딱인데, 요즘에. 자, 제발 헤일리. 라이브 카드. 박해민. 다시 한번 라이브 카드. 헤일리, 헤일리. 요즘 똑딱이에요, 로하스. 홈런을 못 쳐요. 러프, 러프도 좋은데, 아이, 저거네. 단일 연도팩 그러면 십오 년도로 가볼게요, 형들. 십오 년도. 십오 년도 가서 등장팀은 랜덤이야? 그냥, 음. 이거는 뭐, 나바로 노리는 건데, 뭐, 나, 나오진 않겠지, 뭐. 십오 년도에 선수들이 몇 명이 있는데. 자, 김재호, 손주인. 네, 카드는 거의 다 깠네요. 나만의 팩 세 개. 이거 겁나 귀찮은데, 씨. 나만의 팩, 씨. 오, 김진우. 김종국. 커리어 하이는 많이 뜬다. 근데 어차피 나와봐야 하는 거죠. 짠. 과연 플레냐? 어, 빙그레. 어, 이 카드 좋은 것 같은데? 빙그레. 이정훈 커리어. 와. 게스히터 D. 아, 게스히터 D. 이정훈 오버롤 팔십칠. 와, 좋다, 이거.
이거 동군이야? 빙그레가 동군인가? 자, 일단 요거 먹고 다시 가본다. 아, 이번에는 뭐 영 없네요. 뭐가. 다릉이 어서오고, 다른 미양님. 그래도 플레라도 나와라. 에이, 고, 이거 고영민인 것 같은데? 이번에는 영 별로네. 하기룡. 에이, 여기도 없다. 뭐 먹을 거. 일단 그래도 플레. 오! <laughs> 한준이 형. 야. 오, 야, 오늘 많이 먹는다. 그래도 좋은 거. 커리어 하이 막 이런 거. 오늘 엄청 좋네. 예. 오늘 진짜 좋은 거 많이 먹어. 막 커리어 하이 이런 거 되게 많아, 지금.